네, 안녕하세요. 이성령입니다. 4주 동안 결혼 이주 여성들을 만났습니다. 삶에 대한, 고향에 대한 이야기와 또 아이들은 엄마를 생각하는 마음을 동화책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저와 같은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시는 이주 여성분들을 만나서 그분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듣고 싶었고 함께하는 시간을 갖고 싶었습니다. 도움이 아니어도 이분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잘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었고요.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엄마를 이해하고 또 엄마는 아이를 이해하고 하는 시간들을 지켜보면서 더 많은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
네, 보조교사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박미나입니다. 책 만드는 모습을 보고 내용들을 보면서 여행 갔을 때 그 베트남의 환경들이 자꾸 떠오르더라고요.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엄마.
엄마.
엄마, 이거는 뭐예요?
하니비 엄마.
엄마가 해주는 라면보다 아빠가 해주는 라면이 더 맛있어요.
그렇게 우리 저는 고향에 지금 엄마, 친정엄마하고 동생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. 같이 그림하고 그 다음에 뭐 그 언니들이랑 시간도 있고 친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래서 다음에 기회는 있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.